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참되게 예배하는 성도, 참되게 예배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예배 자리가 참 어, 지금은 참 따뜻하잖아요. 오늘도 아침에 와서 교회 문을 이렇게 집문을 하는데 너무 추워서 그런지 이게 열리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도 해보고 침도 묻혀보고 옷에다 닦아서 한 다섯 번인가를 하니까 이제 문 열리는데, 어, 밤새도록 이제 공간이 차가워지니까 로비도 그렇고 예배당도 그렇고 굉장히 냉기가 흐르는데, 그래도 교회 학교와 이 대예배실은 바닥을 저희가 좀 어, 주, 주일 전에는 좀 틀어놓고 갑니다. 그래서 훈훈한 상태에서 또 위에서 또 따뜻한 바람도 내려오고, 모두 내려옵니까? 우리의 눈꺼풀도 내려오고, 네, 이 편안한 가운데 혹시라도 조금 덥다는 분들은 위에를 좀 꺼주시고요. 겉옷을 좀 벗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자리, 또 이 자리에서 정말 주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한 분 한 분의 예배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마음으로 옆에 계신 분들 좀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십시오 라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십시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영과 진리로 우리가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천이십오 년 첫 주, 그래서 올 한 해의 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작정하고 또 그들을 주님 품으로 이제 인도하기 위해서 온 교회 성도가 한 마음이 되자, 한 영혼을 품자, 주님의 명령을 우리가 좀 실천해 보자라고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눴다고 한다면, 두 번째 주일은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이 예배, 이 예배를 어떻게 우리가 조금 더 주님의 마음을 품고 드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마음으로 참되게 예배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가 은혜를 나눕니다. 우리가 함께 읽으신 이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 간의 대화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이 여인에게 예배란 무엇이냐, 예배의 본질이 무엇이냐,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 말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과 사마리아 땅을 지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인들은 상종하지 않습니다.
저들은 개만도 못한, 돼지만도 못한 그와 같은 족속들, 아시는 것처럼 혼혈 족속이기 때문에 그 피가 섞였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경멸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나사렛, 나사렛에서 예루살렘 오고 가는 길에 이 중간에 사마리아 땅이 있는데 이 땅을 통과하지 않고 유대인들은 멀리 돌아서 그 길을 갑니다. 이들과 부딪히지 않으려고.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일부러 목적을 가지고 이 사마리아 땅을 들어가고 계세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로 들어갔고 예수님께서는 우물가에 홀로 계십니다. 어디에 있다고요? 우물가에. 우물은 그 당시 유대인들도 그렇지만 사마리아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식수의 자원이었어요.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그때에 한 여인이 우물에 물을 기르러 다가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대화를 나눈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이 여인에게 있어도 있어서도 유대인 남자가 자기에게 말을 걸 것이라고 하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물 좀 달라고, 물 좀 달라고 그렇게 부탁하시며 말을 거셨습니다. 이 물을 좀 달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이 한마디가 이 여인의 인생을 뒤바꿀 수 있는, 그 여인의 인생을 뒤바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와 같은 순간의 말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여인은 그 이야기를 듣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평상시에 아마도 예배에 대한 궁금증이 많았던 것 같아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듣자 하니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린다고 하던데요. 이렇게 물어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시면서 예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 여인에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읽었던 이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이십사 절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동의하십니까? 여러분도 이와 같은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나의 영과 진리로 그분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주님께서는 내가 유대인들과 너희가 기다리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다라고 커밍아웃을 하게 됩니다. 이 여인은 인생의 깊은 목마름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왔는데요. 이 순간 그 목마름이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만남과 그 생수를 마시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그 단 한 사람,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쳐다보시고 또 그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 예배자 단 한 사람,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를 열심히 살고요, 주일이 되면 이렇게 우리가 예배당에 모입니다. 저희만 모이는 게 아니죠. 춘천 시내, 또 이 강원도, 또 대한민국 전역의 교회들은 주일이 되면 집중해서 예배를 오전에 드리게 됩니다. 물론 천주교도 그렇고 다른 교단도 그렇겠죠. 우리가 주일 예배만, 예배만 드리나요? 새벽마다 예배 드리고 기도하잖아요. 또 직장을 끝내고 수요일 날 삼 일 저녁으로 수요 예배로 또 모여서 기도하잖아요. 금요일 날은 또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이제 방학한 청년들, 학생들 와가지고 막 이십 명씩 막 예배 드리고 끝나고 또 어딜 갔다 그랬죠? 이번 주에는 소양강에 가서 별을 보고 새벽까지 교제를 나누고 삶을 나누고는 이 학생들과 청년들을 또 보게 됩니다. 또 그것뿐인가요? 구역 모임이 모일 때는 또 함께 우리가 목장으로 모이기도 하고, 가정에서는 가정 예배로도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이 한국 사람들만큼 <laughs> 이렇게 예배를 많이 드리는 민족이 없어요. 나라가 없어요. 여러분 자, 자부심을 가져도 될 만합니다. 우리가 이런, 이런 신앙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좀 반드시 짚고 넘어갈 것이 있어요. 다른 민족, 다른 나라에서 볼 수 없는 정말 다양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이 민족이 정말 하나님 앞에 질적으로도 그 예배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안 할 수 없죠. 그래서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여러분들의 예배가 좀 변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형식이 바뀌고 뭐 어떤 것이 바뀌는 것보다 예배를 드리고 있는 나의 태도가, 나의 관점이, 나의 시선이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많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 예배의 예배의 순간마다 우리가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할 때가 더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아벨과 같은 제사와 예배였을 텐데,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정말 가인과 같은 실패한 예배와 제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문제를 통해서 많은 신학자들과 단체에서, 종교단체에서 또 이것을 파악하고 또 왜 우리가 예배를 실패할 수밖에 없는가라고 하는 것을 연구하게 됩니다. 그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바로 이와 같은 거예요. 예배의 대상이 사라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예배를 받으시는 영적인 존재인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까? 이 예배 자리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이 대상이 사라지다 보니까 형식적인 종교의식만 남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예배의 내용이 사라졌어요. 예배의 내용이. 주님을 찬양하고 말씀드리고 묵상하고 변화되고 회개하고 이 모든 것들은 그냥 정형화된 그냥 예배를 드리고 교회 밖으로 나가는 것으로 만족한 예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예배를 드리는 결과가 사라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렸으면 내 삶의 태도와 내 삶이 변화되어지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매주마다 동일한 예배 가운데 있다 보니 익숙해지고 이 자리는 내 자리니까 누가 앉으면 밉고 가서 일어나세요, 내 자리예요 라고까지 하는 수준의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전혀 변화되지 않는 그와 같은 예배를 우리가 드리면서 실패한 예배를 많이 답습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 계신 광염교회 공동체의 성도분들은 날마다 예배 가운데 성동, 성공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하신 두세 서너 여섯 분들에게는 두 배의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바라고 소망하기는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 여러분들이 그 예배의 주인공이 되시고 단 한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되게 예배하는 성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참되게 드리는 것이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되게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자, 오늘 이십삼 절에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하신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빨간 글씨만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시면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찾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참되게 예배드리는 자들을 어떻게 해요? 찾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받는 것에 익숙해 있고 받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 현장에 나올 때 뭘 받기 위해서 와요, 여러분? 뭐 많이 받으세요 그러잖아요. 네, 은혜 받기 위해서, 복 받기 위해서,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있다라고 스스럼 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어떻게 해요? 받는 것에 익숙하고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우리 대한민국 민족성이, 민족성이 그 종교성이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기복신앙이 너무나 크니까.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이 민족적인 종교성이 아직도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받는 것에 익숙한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에 우리가 좀 더 익숙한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는요, 그 안에 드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worship이라고 하는 이 예배는 바로 누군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인 존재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헬라어 원어적인 의미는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것처럼 입맞춤이라는 그와 같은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제가 어릴 때 영화를 보면 유럽 분들이 유럽에 있는 영화를 이렇게 보면 여성이 손을 이렇게 딱 내밀잖아요. 그러면 젠틀한 신사가 어떻게 합니까? 그 손을 딱 잡고 어떻게 해요? 손등에 입을 딱 맞추는. 너무 멋있었어요. 제가 제 부인에게도 아내에게도 그렇게 좀 해보고 싶지만 못했던 것이 <laughs> 아닌데. 네, 자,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경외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상대방의 손등에 키스를 하는, 입맞춤을 하는 것, 누군가의 손을 입맞춤하는 것, 그 안에는 경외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예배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고, 정성을 드리는 것이고, 중심을 드리는 것이고, 내 삶을 드리는 것이고, 내 생명조차도 아낌없이 드리는 것이 예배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받는 일에만 집중하고 목적을 갖다 보니까요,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게 돼요. 나 오늘 은혜 받으려고 왔는데, 아우, 목사님 저 얘기하니까 은혜가 안 돼. 오늘 예배는 영파이야. 은혜가 안 됐어 라고 우리는 섣불리 생각을 해요. 나 오늘 은혜 받으려고 왔는데, 성령 충만 받으려고 왔는데 그렇게 되지 않으니까 그분에게는 예배가 예배다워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족하는 예배가 쉽게 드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형태마, 형태나 이 예배의 순서나 예배 외형적인 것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리며 무엇인가를 바라고 계십니까? 아니면 얻기 위해서 이 자리에 계십니까? 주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였던 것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참되게 드리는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힘과 물질과 중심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순종이 예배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순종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서 순종하고 계십니까? 물론, 물론 이 어, 주일 아침, 힘든 아침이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사역의 현장에서 예배 현장에 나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조금 더 눕고 조금 더 따뜻한 곳에 있고 싶지만 예배 현장에 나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또 그것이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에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요, 우리의 신앙이 좀 넓어지고 깊어지고 믿음도 좀 깊어지고 넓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지적인 것도 채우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의 지혜도 배우고 믿음의 성도로서의 윤리도 배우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배의 자리는 성경의 말씀을 배우는 자리보다는 보다는 예배에 순종하는 자리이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리이죠. 물론 새가족분들에게는, 초신자분들에게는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또 메모하고 또 그렇게 공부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이 예배의 자리가 순종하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듣는 목적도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배는 반드시 내 안에 악한 것들, 죄된 것들, 불순종한 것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고 또한 순종에 대한 마음을 품고 우리가 결단하고 변화된 삶의 현장까지 나아가는 것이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반드시 주님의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의 모든 죄악을 내려놓고 순종의 마음까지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순종이 바로 예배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좀 올 한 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순종이 예배입니다. 더 이상 예배의 자리에서 무엇을 배우고 채우고 얻으려고 하는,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려고 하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온전히 말씀대로만 우리가 순종하여 삶이 뒤바뀔 수 있는 그와 같은 예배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오후에는 어, 함께 사역했던 어, 후배 목사님을 좀 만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신학생 때부터 전도사 생활 때부터 함께 이제 가까이서 봤던 이제 여자 목사님이세요.
이 목사님이 하시는 일은 어, 학교 밖 청소년들, 가정 밖 청소년들을 단기로 이제 돌봐주는 그런 쉼터를 지금 어, 센터장처럼 팀장으로 육 년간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삶을 바라보며 어, 한 번도 관심과 위로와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던 그 아이들에게 본인이 그 아이들에게 사랑을 베푸고 있는 그 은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연락이 올 때마다 괜찮니? 할만하니? 힘들진 않니? 왜냐하면 이 목사님의 필드는 교회 학교 현장이었어요. 아이들과 뛰면서 찬양하고 수련회하고 성경학교하고 또 뭐, 뭐 아이들과 함께 캠핑도 가고 뭐 이런 필드에서 엄청나게 활약을 했던 분인데 이 청소년들 또 문제가 많다면 많은 청소년들을 사, 어, 지금 상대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경험하고 작년 한 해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어두운 터널 가운데 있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한날은 이제 새로운 남학생이 있어서 그 아이의 입소를 돕기 위해 여러 가지 상담을 하고 있는데 그 학생이 자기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여기는 이상한 거를 주입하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눈을 바라보며 너 귀신 들렸니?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잠시 있다가 내가 너 죽이고 말 거야 라고 제가 <laughs> 말하면서도 지금 <laughs> 쭈뼛 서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러더니 한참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 사무실에 선생님들이 안 계시고 이 목사님, 팀장님만 계셨어요. 책상에 한 여섯, 일곱 개 있는데 갑자기 이 친구가 일어나더니 이 책상을 다 뒤집어 엎어버린 거죠. 컴퓨터부터 시작해서 책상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땅에 떨어지고 이 목사님은 그때 경찰에 빨리 신고를 하게 됩니다. 이 친구가 땅에 떨어져 있는 가위도 줍고 커터칼도 주워서 내가 너 죽인다 그랬지? 라고 하며 달려들기 시작했어요. 이 친구를 방어하는, 잡고 손을 잡고 힘을 뭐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찔리기도 하고 팔에 칼이 어, 비어져서 피를 흘리기도 하는 이 순간 이 여자 목사님께서는, 후배 목사님께서는 이러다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출동한 경찰들이 이 학생을 제압하고 또 이제 마무리가 되었는데 어, 이 순간 정말 다른 센터 다른 분들에게 있었던 일이 우리 센터 나에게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집에 가서 이틀 동안 펑펑 울고 엄마에게 어, 이런 이야기를 이야기하며 기도받고 왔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시 돌아가야 되나? 내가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라고 묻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 즈음에 이 목사님께서 주일마다 아이들에게, 한 이십 명 되는 아이들에게 항상 이렇게 예배를 주일날 오전에 드리는데 이런 설교를 했었다고 하는 것이 떠올랐어요. 얘들아, 너희의 삶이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참 편안하지 않잖아. 힘들잖아. 어렵잖아. 이 어두운 터널을 우리가 인내하고 지나야 저 밖에 있는 밝은 빛을 만나는 것처럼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경험하는 너희들이 됐으면 좋겠어 라고 그렇게 설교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안에는 주님을 아는 친구들도 있고 전혀 생소한 친구들도 있지만 주일 오전 아홉 시 반이 되면 모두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마음은 바, 마음은 이제 뭐 회복되지 않고 이 아이들을 만나러 가야 되나 이런 마음이 남아 있었죠. 그래서 제가 툭 던졌습니다. 어때? 계속 이 사역을 할 거야? 아니면 교회 학교 현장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제 마음에는 이제 그쯤 했으면 됐으니 이제 현장으로 와서 다음 세대를 위해 열심히 사역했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었죠. 그때 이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기도하다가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주님께서 네가 네 부모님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은 것처럼 먹을 거 하나에 감동하는 이 아이들, 한 번도 부모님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던 이 아이들에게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시간을 통해서 내가 귀한 사역을 하고 있는 거야. 그 말씀을 듣고 펑펑 울면서 한 명 한 명의 얼굴이 떠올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담담히 고백하는 그 목사님을 보며 함께 기도해주고 이 만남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나의 뜻과 나의 의지가 앞서지 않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바라보고 묻고 깨닫고 그 뜻대로 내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순종이겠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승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단 하나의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순종 앞에서 우리가 더욱더 회개하고 결단하는 것이 바로 이 예배의 현장의 자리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오늘 드리고 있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뜻, 내 의지가 앞서는 그 불순종에 대한 그와 같은 마음으로 오늘도 서 계십니까?
그저 듣고 배우고 찬양하고 그냥 좋은 분위기, 시설, 주차장 좋고 큰 교회만을 바라보고 있는 그와 같은 예배 현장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결단하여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와 같은 한 분 한 분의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